뭐지? 저쪽 화면이 이제 안 보이네. 블루스카이님 어서 오시고요. 왜 화면을 못 잡지? 못 잡, 저쪽, 저쪽 화면을 못 잡는데요? 왜 그러지? 갑자기 왜 그러지, 이거? 갑자기 왜 그러지? 그러니까요. 왜, 왜 그러죠? 갑자기? 보리바다님 어서 오시고요. 아, 이거 왜 그러지? 갑자기? 업데이트요? 화면 잡, 잡지를 못하네요. 저쪽으로 화면이 안 돼요. 되는데 이렇게 돼요. 이렇게. 왜 그러지? 전국 배달님 어서 오시고요. 갑자기 화면이 왜 이렇게 되지? 왜 그러지?
저쪽이 안 돼요. 저쪽이. 원래 대, 대, 돼야 되거든요. 근데 화면을 초점이 없어요. 초점이. 돌려도 초점이 없어요. 왜 그러지? 화면이 왜 안 되는 걸까요? 아, 왜 안 돼, 이거 갑자기. 왜 안 되지? 아, 폭스님 어서 오시고요. 아, 이거 왜 안 되지, 근데? 앞이 보여야 되는데 안 되네요. 갑자기 왜 그러지? 와, 씨. 아, 이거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안 돼요. 화면이 왜 그러지? 왜, 왜 안 되죠, 갑자기? 저쪽 건너편이 안 돼요. 이렇게 나와요. 왜 그러지?
아, 경아님 어서 오시고요. 왜, 왜 안 되지? 이상해 보이죠? 그쵸? 아, 일단 요거 뭐가 문제인지 일단 알아봐야 될 것 같거든요. 잠깐만. 왜, 왜, 왜 안 되지? 다른 사람들은 다 되는데 내 것만, 내 것만 안 되는데. 다른 사람 다 되는데 내, 내 것만 안 되는데요. 저거, 저걸로 한번 해볼게요. 어, 프리즘으로 한번 해볼게요. 프리즘으로. 프리즘도 안 되나 한번 프리즘으로 연결 한번 해볼게요. 프리즘으로 연결해 볼게요. 프리즘. 네. 원래 프리즘 안 하는데 프리즘으로 한번 해볼게요. 이게 안 되거든요. 프리즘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방종을 할게요. 방종을 할게요. 프리즘으로 한번 해볼게요.